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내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 해 뜰 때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므오느님 상수리나무 길을 따라오는도다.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렉과 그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샬롬! 주님의 참 평안이 말씀으로 수요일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모든 자리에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세겜 사람들과 결탁하여 불의하게 왕이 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을 응징하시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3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악한 영을 보내셔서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 사이에 알력이 생기게 하십니다. 세겜 사람들은 더 이상 아비멜렉을 좋아하지 않게 되었고 세겜 주위에 산 꼭대기에 매복하고 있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약탈하였죠. 이 지역을 다스리던 아비멜렉이 그 소식을 듣고는 심기가 불편해졌습니다. 이때 에벳의 아들 가알이 자기 친족과 더불어 세겜 성읍으로 이주하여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세겜 성읍 사람들의 신임을 얻게 되죠.
어느 날 잔치를 베풀고 세겜 사람들과 가알이 함께 포도주를 마시고 있었는데요. 가알이 취중에 아비멜렉을 저주합니다. 왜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섬겨야 하느냐고 소리를 높인 것이죠. 이 소식을 아비멜렉의 신복이며 성읍의 통치자인 스불이 듣게 됩니다. 몹시 분노한 스불이 이 소식을 아비멜렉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스불은 아비멜렉에게 부하들을 밤에 이끌고 와서 동틀녘에 성읍을 기습하도록 조언하죠. 아비멜렉은 밤에 군대를 거느리고 세겜으로 와서 네 무리를 나누어 성읍 옆에 매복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가알이 성문 어귀에 서니 아비멜렉과 그 군대가 매복한 곳에서 나타나죠. 가알이 옆에 있던 성읍의 통치자인 스불에게 사람들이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고 있다고 말하지만 아비멜렉의 편이었던 스불은 산 그림자가 사람들처럼 보이는 것이라고 조롱하는 말을 던집니다. 가알이 다시금 스불에게 사람들이라고 말하자 이에 스불은 가알로 하여금 싸움을 부추깁니다. 이에 가알은 세겜 사람들과 함께 아비멜렉 군대와 싸웠지만 결국 패하여 도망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세겜 사람들 중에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죠. 스불은 가알과 친족들을 성에서 쫓아내 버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됩니다. 그 다음 날 아비멜렉은 군대를 이끌고 와서 세겜 성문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습격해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세겜 성읍으로 들어가 사람들을 죽이고 성읍을 헐며 소금을 뿌리죠. 세겜 망대에 숨어있던 성읍 지도자들은 이 소식을 듣고는 엘브릿 신전에 있는 지하 동굴로 피신합니다. 아비멜렉은 이 소식을 듣고는 산에 가서 도끼로 나무를 패어 동굴 앞에 쌓고 불을 질러 피신한 사람 1000여 명을 모두 태워 죽입니다. 세겜 성읍 사람들에게 이런 비참한 일이 임한 연유는 아비멜렉의 불의한 일에 동조한 죄 때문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이죠. 악한 일에 동조한 자는 그 악의 공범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비참하게 심판하신 것입니다. 더불어 세겜 성읍 사람들은 완전히 우상숭배에 물들어 있는 사람들이었죠. 바알브릿 신전, 엘브릿 신전은 이들이 술을 마시고 잔치를 베풀었던 곳이며 이들이 위기 때에 피신한 장소였습니다. 우상숭배의 장소가 이들의 피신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멸망의 처소가 되어버린 것이죠. 우상숭배와 불의로 가득한 세겜 성읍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다음과 같은 영적인 깨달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나의 신앙의 피난처를 점검해야 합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의 불의한 권력 찬탈에 침묵하고 바알의 신전을 중심으로 삶을 꾸려갔습니다. 위기의 순간을 맞이할 때 바알브릿 신전, 엘브릿 신전으로 도망쳤죠. 그러나 그곳은 피난처가 아닌 죽음의 장소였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달려가는 곳, 의지하는 사람, 생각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피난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얻는 신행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깨어 하나님의 경고를 바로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가알의 등장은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약탈자들의 출몰도 위험 신호였죠. 그러나 세겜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했고 결국 큰 심판을 당합니다. 오늘 나의 삶에 들려오는 성령의 경고하심, 말씀이 주는 깨달음, 주변의 권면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영적으로 깨어 겸손히 듣고 분별하여 옳은 길로 돌이키는 삶, 우리 모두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복된 날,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 인생의 여러 상황과 형편 앞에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피난처 삼기를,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깨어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을 올바로 깨닫고 분별함으로 담대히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 힘차게 떠오른 아침 햇살을 바라보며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 삶에 밝은 빛으로 가득 임하게 하시고 소망 가득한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불의와 우상숭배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며 내가 무엇을 따르고 있는지 바르게 분별하며 언제나 주님을 나의 피난처 삼고 그 음성에 귀 기울여 옳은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친히 도와 주옵소서. 주어진 삶의 자리 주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친히 도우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